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이 현장은 70년대 초에 군 방공호가 되겠습니다. 방공호. 산행길에 왔다가 옛날 그 방공호를 보고선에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저 안이 방공호가 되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공호를. 여러분이 보시는 곳이 방공호 입구가 되겠습니다. 방공호 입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아이고. 방공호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측에는 이게 낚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나가고 들어올 좌우측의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단단하게 아주 콘크리트로 이렇게 만드는 방공호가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춘천 봉의산 중턱이 되겠습니다. 소양강이라고 그 당시 이렇게 강물결을 그려놓고 소양강이라고 썼네요.
보이시는 것은 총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사시에 내대고 내 사격을 하는 그런 그 총구가 되겠습니다. 여기 그 당시에 시공 준공 일자가 나와 있습니다. 전지 고지는 고유번호, 전지 고유번호라면 이제 방공호를 말하겠습니다. L-1에 L-34로 나왔네. 이러한 방공호가 34개, 34개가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준공 1시는 1972년 6월 25일로 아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공은 부대장 제9968부대냐, 잘 보이질 않네, 끝에 자가. 64인지 여튼 그렇습니다. 시공자가 <clears throat> 시공1이 시공부대가 제9968부대인가 하던 대대장이 되겠습니다. 시공은 대대장 중령이 되겠습니다. 성만 알려드리며 조씨라는 그 중령이 되겠습니다. 그 당시 대대장. 지금은 생존해 있기가 아마 힘이 들겠죠. 중령이면은 50년이란 세월이 흘렀으니까 아마 돌아갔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시공 중대장 대령이 대위가 되겠습니다. 대위. 양씨가 되겠네. 양씨. 중대장 대위 양씨가 되고, 위치 선정은 정중령이라고 합니다. 정중령.
이씨라고 하는 이씨. 그런 이곳이 72년도면은 2022년이니까 50년이 됐습니다. 50년. 긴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6.25 전쟁이 터진 지가 70여 년, 휴전된 지가 53년이면은 휴전되고 18, 6, 7년 만에 이걸 방공호를 이렇게 콘크리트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은 폐광 방공호가 됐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이 산충터로 돌아가면서 여기 지금 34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간 구간에 구간 구간에 이러한 방공호를 그 당시에 뭐 사람으로 인력으로 이걸 모래 자갈 쳐다가 공구를 쳐서 이렇게 콘크리트 방공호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고생들 많이 했지요, 그 당시는. 그래서 산에 올랐다가 한번 이렇게 방공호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영상에 찍어서 좀 여러분 보시라고. 아, 뭐 이렇게 시래기를 가라 그러고 거기 갖다가 집어넣냐 그래. 아유, 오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흙이 다 메꿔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방공호로 통하는 그런 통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